요즘에 영상각이 너무 안 나오는 거야. 솔로로 하자. 요즘 영상각이 왜 이렇게 안 되죠? 왜 이렇게 안 나오죠, 여러분들? 예? 영상각이 안 나와. 이거 뭐 망했어. 나 뭐 찍어야 될지 몰라. 그래서 그냥 플레이 영상 찍을 거예요. 어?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가방이 왜 이래? 가방 스킨이 뭐지? 잠깐만, 나 이거 가방 스킨 뭐야? 에메랄드 비늘 배낭. 에메랄드? 뭐지? 자, 근데 뚝배기랑 색깔이 똑같은데? 다른 가방도 그래? 뚝배기랑 색깔이 똑같아, 봐봐. 뚝배기랑 뭐야, 왜 안 돼? 어? 뭐야, 또 바뀌었어. 얘는 그대로인데? 뭐야, 얘는 됐는데? 원래 이거거든? 원래 이거야. 왜 또 바뀌었어? 설마 이거 뭐야 이거? 아, 드디어 나보고 설마 영상각을 뽑아라 하면서 <laughs> 이런 거 해주는 거야? 그런 거야? 봐봐, 만약에 뚝배기 스킨 때문에 이렇게 된 거면 뚝배기를 벗으면 선글라스나 옷이 적용이 돼야 되거든? 그치? 그 옷이 적용이 안 됐잖아. 선글라스가 적용이 된 건가? 아, 그러네. 그러네요? 그런 거네? 아, 일단은 어쨌든 버그잖아. <laughs> 일단 어쨌든 버그잖아. <laughs> 그럼 여기다 1등까지 하면 버리면 그냥 가방, 먹으면 바뀌고. 총 봅시다. 제가 골덴포로 해드려볼게요. 템포 들고 다 빼볼게요. 아, 이거 켜고. 뭐야? 이거까지 빼니까 캐릭터 얼굴이 나오는데? 아, 눈 있고 이빨, 귀. 좀 징그러우니까 빨리 넘어갈게. 캐릭터 얼굴이 나오네, 다 빼니까. 네, 한번 봐볼게요. 선글라스. 선글라스가 그거 같아. 다 빼고 선글라스. 선글라스 스킨 같아요. 선글라스 스킨.
선글라스, hexadecimal 선글라스. 그 다음이 뭐냐? Player Unknown CS. 그러네요. 맞네요. 그대로 적용이 되네요. 다음은 바지를 옷이죠. 토끼 후드티. 토끼 후드티 스킨. 맞아, 뚝배기 적용됐었죠. 자, 1뚝. 오, 예뻐. 은근 예쁘네요. 은근 예쁩니다. 이뚝은 아까 봤죠? 이뚝. 3뚝은 네, 3뚝. 예쁘네. 근데 개인적으로 1뚝이랑 2뚝이 제일 예쁜 것 같거든? 그 중에서도 저는 2뚝이 제일 예쁘네요.
I recall the past again tonight. It's in the front of my mind. As I fall apart, you begin to cry. The tears are making you blind. The future's far away, but I'll stay. I'll stay.